가공전선으로 넘어갑니다. 지지물 종류를 보겠습니다. 전봇대 종류를 본다는 거죠. 그죠? 첫 번째, 목주. 목주는 기억해야 될 게 시가지에서 특고압에는 쓸 수 없습니다. 그 다음에 CP주, 철근 콘크리트주죠. 강도에 따라서 A종주가 있고요. B종주가 있습니다. A종주가 기준이 됩니다. 전봇대의 기준이 된다. 기준. 전봇대의 기준이 되는 게 뭐라고요? A종주다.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철주가 있습니다. A종주, B종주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네 번째 철탑이 있습니다. 철탑. 철탑에는 지선 사용하면 안 됩니다. 만약 임시로 설치할 경우 6개월만 임시로 설치할 수 있습니다. 안전율을 보면요. 안전율, 지지물의 안전율, 전봇대 기본 안전율이 얼마요? 2.0입니다. 이상시 철탑 안전율은 1.33입니다. 이상시 철탑 안전율 1.33이다. 자, 여기까지 기억하면 되겠습니다.